2020년 8월 27일 목요일, 오늘은 벌써 30일이네요. 27일 목요일에 칸코레 업데이트가 있었습니다. 이벤트가 거의 두 달이었죠. 두 달짜리 이벤트가 끝이 났고요. 여름 시즌 일러스트도 가버렸고 별 짧았던 것 같아요. 뭐 등등등. 그 다음에 카가 2차 개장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일러스트들이 유카타 가을 시즌으로 바뀌는 여러가지 업데이트가 있었습니다. 뭐 신규 퀘스트도 몇 개 카가 관련 나왔고, 보상도 상당히 좋은 것들이 나왔으니까 퀘스트를 또 깨야 되는데, 뭐 업데이트 내용을 좀 보도록 하죠. 자, 봅시다. 2020년 8월 27일 업데이트 1번 기간 한정 해역 침공저지 도서방위 강화작전 작전 종료. 길었죠? 두 달이었습니다. 두 달. 두 달짜리. 파밍은 저 같은 경우는 새로 나온 애들은 이제 야시로만 안 했고요. 야시로는 나오는데도 7회역밖에 거의 없고 못생겨서 안 했고, 니신 2호기 파밍하다가 한 100트 정도 했는데 못 먹었습니다. 그거 말고는 뭐 신캐릭은 다 먹어서 괜찮은데, 니신 못 먹었을 거면 차라리 그냥 마루유나 캘 걸 그랬네요. 마루유나 히토미나. 2번 카가 게이 추가. 카가 2차 개장이 나왔습니다. 2차 개장에는 캐터펄트 등 재료가 필요하다고 하네요. 카가 2차 개장이 상당히 이것저것 사기 특성을 많이 달고 있어서 퀘스트도 해야 되고. 3번 특별임무 추가. 카가개와 재료를 확보하면서도 캐터펄트를 가지고 있지 않은 제독 안심해주세요. 항공모함 특별 임무에서 캐터펄트를 준다는 것 같아요. 근데 임무들이 보상이 되게 좋은데 골라야 되는 거라서 좀 까다롭긴 하더라. 4번 캐터펄트 등 확보 가능. 이렇게 놓을까? 4번 뭐야? 카가 게이 무 convert 추가. 야전 항모죠? 야전 항모입니다. 카가 게이 무. 그 다음에 5번 카가 게이 호 convert 추가. 얘는 호위 항모인데 좀 특성이 이상해요. 일단 취급은 경항모 취급이 아닌 것 같은데 성능은 호위항모 성능이라서 뭔가 좀 이상합니다. 대잠할 수 있고요. 대잠, 그 다음에 대잠기, 그 다음에 제트기 등 탑재 가능한, 제트기 탑재 가능한 게 되게 큰 특징인데 경항모 성능이기 때문에 슬롯수가 상당히 낮아져요. 원래 카가의 장점이, 고대로부터 내려오는 카가의 장점은 42슬롯이었거든요. 이게 아마 그냥 게이나 무버전에서는 더 커질 텐데 이 호위 항모 버전에서는 슬롯이 작아져서 조금 애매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카가가 게이, 또 게이무, 게이호 이렇게 세 종류가 있기 때문에 퀘스트가 아마 요구하는 바가 다를 거예요. 그거 좀 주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 6번 카가 게이호 특성이 요거고, 7번 선제 대잠 가능. 요게 5번부터 7번까지네. 그래서 이 대잠 지원 같은 경우는 정규 항모도 대잠 지원이 가능하대요. 근데 다만 정규 항모는 그 대잠기를 못 끼기 때문에 그냥 공격기를 끼면 일반 방에 와서 비행기가 갈리고 또 그만큼 보크사이트 손해를 봤어야 됐는데 이제 카가 게이 호를 쓴다면 그런 점은 괜찮아지는 거죠. 만약에 2호기를 썼다면 무 하나 호 하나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은데 저는 하나밖에 없어서 버전을 뭘로 써야 될지 좀 고민이긴 합니다. 8번 신규 장비. 신규 장비, 신규 야전기가 나왔습니다. TBM 3G3S, 3W3S 신규 야전 장비인데
うん。大丈夫。修理とか工作機械の手入れとかいろいろやることあるから大丈夫です。大丈夫。
목소리가 왜 이렇게 크냐? 신규 야전 장비인데 이게 퀘스트로 얻는 건데요. 이 퀘스트를 하는 데는 TBM 3D에다가 TBF 2개 필요해요. 그래서 얘는 사라토가 퀘스트를 얻을 수 있는, 모두가 단 하나씩밖에 가지고 있지 않은 퀘스트 보상 딱 한 개 갖고 있는 건데 퀘스트를 깼다면, 만약에 괭침 같은 걸로 바다에 파묻어 버렸으면은 바다에 빠뜨렸으면 못 깨는 거죠. 얘 성능이 얘보다는 좀 좋은 것 같은데 솔직히 한 개짜리라 쓰기 아깝긴 한데 얘도 한 개짜리고 이거나 좀 풀었으면 좋겠는데.
그 다음에 9에서 10 신규 임무 추가. 새로운 임무가 6개 추가됐네요. 항공모함 특별 임무, 항공전대 정의 무기, 신예 대잠 초계 항공전력의 도입, 이렇게 퀘스트가 생겼습니다. 11번 UI 및 버그 수정. 게임 개시 로딩 시에 보이스 재생 시에 특정 조건에서 조작할 수 없게 되는 증상을 수정. 통상해역의 북방해역 제1 및 제2작전해역의 주요 출현 아이템 표시 수정. 아, 이거 편성 기록 전개가 특정 상황에서 조작할 수 없게 되는 현상 수정. 저거 편성 저장 같은 경우는 슬롯이 많이 늘리면 요거 전 아직 한 번도 안 늘려서 3개인데 여기 많이 늘리면은 밑에 페이지가 길어지는데 그때 버그가 있었대요. 그거 고친 것 같고, 그 다음에 3해역 같은 경우는 1해역은 모르겠는데 이거죠, 이거? 여기 2해역에 탄약 벌기 진짜 좋거든요. 근데 강제로 표시됐었죠. 이거 고쳤습니다. 드디어. <laughs> 의미는 없지만 어쨌든 길었다. 12번 UI 개량 변경. 편성 기록 전개 버튼이 저것도 바뀌었습니다. 뭐 색깔만 바뀐 거라서 큰 의미가 있나 싶긴 한데, 편성 기록이 이렇게 한 요색 그리고 전개가 이렇게 색이 바뀌었어요. 헷갈리지 말라고 한 건데 글쎄요, 저 같은 경우는 색 보고 누른 게 아니라 요거 누르고 요거 누르고 밑에 거 누르고 밑에 거 누르고 이렇게 하는 거라서 전개를 눌러야 되는데 실수로 기록 누르고 기록하는 경우였지 이 색 때문에 헷갈리는 건 아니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어쨌든 버튼이 좀 더 색이 바뀌었습니다. 여기 색도 바뀌었죠. 글자색. 마우스가 안 보이는구나. 요 글자색도 바뀌었죠? 녹색. 근데 여긴 녹색이 아니네? 파랑색. 파랑색. 색이 바뀌어서 저장, 편성 저장이랑 편성 불러오기 기능이 좀 더 명확하게
秋になりましたね。
덜 헷갈리게 바뀐 것 같습니다.
ちょっと小腹とか空いちゃう季
13번 신규 BGM 추가, 주크박스 갱신. 진수부 주크박스 표시곡 순서 계절 변경, 가을 변경. 그리고 신규 BGM은 뭐야? 카가가 나아가는 바다 네요. 신규곡 카가 2차 기장이 나왔으니까 카가 테마곡 카가노 이쿠 우미, 카가가 나아가는 바다 신규곡이 추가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14에서 17, 14, 15, 16번이구나. 가구점 물품 목록 변경. 핫 초가을을 즐기는 목재 창문, 해방함 범용 원형 책상, 카가미사키 족자, 임무보상이네요. 카가미사키 족자는. 제독과 비서함 나무 책상, 요런 신규 가구들 3+1 신규 가구들이 추가되었다. 초가을을 즐기는 목재 창문, 여름의 끝, 그리고 늦더위를 아쉬워하는 초가을, 그런 계절과 시간을 즐기는 어른 제독이 보내는 목재 탁자입니다. 뭐야, 또 별거 없네? 근데 가구장이 먹네요. 별거 없는데? 별거 좀 별로 사고 싶지 않은데 생긴 게. 그다음 이쪽인가? 이게 해방함 범용 원형 책상. 해방함 넓이 17만 7천 코인. <laughs> 해방함들 책상이래요. 수박 있는 거 보니까 얘는 여름인가 본데? 그 다음에 이게 제독과 비서함의 나무 탁자. 이거 맞나? 응. 나무 책상. 이런 거, 이런 가구, 제독과 비서함 뭐야. 비서함 책상이 붙어 있는 것들은, 그런 컨셉 가구들은 꽤 있지 않았나? 제독 책상하고 비서함 책상 있는 거. 요것도 근데 별로 이쁘진 않다. 가구 장인 먹고요. 이쁘진 않기 때문에 안 사겠습니다. 별로네요. 17번 계절 가구 변경. 이제 계절에 따라서 바뀌는 가구들 있죠? 뭐 그 욕조라든지 진수부 카운터바라든지 그 꽃 어레인지, 꽃 그 뭐야 뭐라 그래? 아무튼 벽에 거는 꽃 그거, 그런 것들이 가을 사양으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18번 수영복 모드 종료. 통상헤어 기간 한정 드랍 종료. 수영복, 여름 수영복 종료됐고, 통상헤어 기간 한정은 아마 적을 거예요. 그레칼레가 아니라 마에스트랄레. 마에스트랄레가 4-2에서 한정 드랍이었죠. 그래서 마에스트랄레가 수영복 나올 때 개장이랑 일반 모드가 일러스트가 조금 달라서 뭐 4-2에서 파밍해라 이거였는데 그거 종료된 것 같습니다. 근데 파밍 안 해도 그러니까 따로 볼 거면 파밍하는 거였고, 따로 파밍 안 해도 이게 기간이 종료가 되면은 도감에 들어가거든요. 근데 마에스트랄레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아, 여기 있다. 통상 버전 여기 도감 들어가면 어차피 수영복이 들어가 있습니다.
イタ リア海軍 マエストラーレ級 駆逐艦ネームシップのマエストラーレです。
크리스마스 꺼지시고요.
結 構いっぱい働いたのよ。
요게 이제 뭐 한정기간 끝나야지 도감에 들어가는 거긴 한데 그 전에 보려면 파밍을 했어야 됐죠.
先 端護衛は もちろんだけど、水上 艦隊戦力としても頑張ったんだから。
요게 일반 수영복이고,
最後はね、ちょっと修理が間に合わなくって。
요게 일반 수영복이고, 대장 수영복은 비키니였나 그랬을 것 같은데?
<laughs> イタリ ア海軍マエストラーレ級駆逐艦ネームシップのマエストラーレです。
비키니.
結構いっ ぱい働いたのよ。
뭐야, 얘는 왜 크리스마스가 안 들어가 있냐?
先 端護衛はもちろんだけど、水上艦隊
어쨌든 달라서 얘한테만 있는 거구나. 크리스마스는 일반에만 있는 거고 똑같은 거라서. 넘어갑시다. 그리고 신칸무스 열척 카운터바, 진수부 카운터바 가구 대응하는 거 있었고, 19번 일부 개장함선 전투력 상향, 아이오와 화력, 오, 색적 의미 없고, 2세 회전잇기 대잠헬기라고 하자. 대잠헬기 시너지, 휴가게이, 탑재량 대잠헬기 시너지, 이렇게 상향이 됐습니다. 아이오와 화력은 아이오와 고속전함종에서는 화력 제일 높지 않나? 근데 아이오와가 먹는 건 또 고속전함종에서 제일 많이 처먹죠. 미묘하네요. 왜 그랬지? 왜 굳이 아이오와를? 고속전함종에서는 그래도 제일 센데 아무리 많이 먹는다 해도. 다음 이벤트는 미국인가? <laughs> 글쎄요, 모르겠네요. 유카타 모드 가을 보이스 추가. 야마토, 나가나미, 아키시모, 후지나미, 하야시모, 하마나미, 카게로, 시라누이, 호넷, 아틀란타, 버스, 신규 가을 보이스 추가. 21 사우스다코타 야시로 신규 유카타 추가. 사우스다코타 진게이 신규함 아카시 보시고 있죠? 신규 일러. 그 다음에 야시로 신규함 없다 등의 유카타 일러스트가 추가되었습니다. 아카시는 이렇게 생겼고요. 사다코가 사람들이 평가가 괜찮더라고. 뭐 제코가 원래 그렇지 뭐. 통상은
USS バトルシップサウスダコタ。
망쳐놓고 한정만 괜찮게 그리는.
抜病だ。行くぞ。
근데 별론데? <laughs> 사람들 평가가 괜찮더라고. 사다코랑 그다음에 진게이. 진게이 개장 안에 아직 못했는데 있나?
潜水母艦ジンゲ、没 病します。
개량 안 해도 되네요. 진게이, 유카타.
皆さん、よろしくお願いし ます。
야시로는 없으니까 패스. 신규 유카타입니다. 그 다음에 22번 고토십 플라이트 3 업. 뭔가 이상한데? 추가. 특별 나라라 고토십을 플라이트 3 개량했습니다. 초반 스테이지는 돌파하기 쉽게 여러가지 조금씩 변경, 그리고 엑스트라 시퀀스 2도 추가. 아, 여기구나. 요거다. 아침 상점이구나.
敵を見つけたわ。
이렇게
攻撃準備に入って。みんな、いい？
요게 이제 뭐 시퀀스 2가 생겼대요. 뭐야 이건. 안해. 종료. 저게 업데이트가 됐다고 합니다. 끝인가? 끝이네요. 그래서 이렇게 끝이고요. 사실 오늘 메인 업데이트는 카가게이죠. 카가게이랑 신규 퀘스트, 그리고 신규 퀘스트 보상이 메인이 되겠습니다.